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지금 당장 외모가 잘생겨지고 지금 당장 예뻐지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연애를 할 때 예선전은 외모, 그리고 본선은 성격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론 이성에 대한 사전 정보가 있다면 여성은 남성의 직업이나 스펙을 좀 더 보겠고요. 남성은 여성의 외모를 먼저 물어보겠죠. 하지만 소개를 받고 연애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상대 외모가 내 마음에 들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의 실제 나이, 그리고 나의 실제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액면가가 중요해요. 액면가. 연구 결과에서도 외모가 잘생기고 예쁘면 그 나머지 다른 부분에서도 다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많은 연구의 결과는요, 외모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외적인 모습을 바꾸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로 구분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의 외모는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을 바꿀 수 있을 때, 무엇을 바꿨을 때 훨씬 더 잘생겨 보이고 예뻐 보일까요? 메러비안과 블룸의 연구에서는 인간이 바꿀 수 있는 외적인 모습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117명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여러 인물 사진들을 평가하게 했어요. 이 인물 사진들 속에서는요, 다양한 외모를 가진 인물들을 제시했고 연구 참가자들이 얼마나 이성적으로 호감을 느끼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을 한 결과 참가자들이 가장 이성적으로 이성의 느낌으로 호감을 느끼는데 중요한 부분은요, 바꿀 수 없는 영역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바꿀 수 있는 부분에 속했다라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옷차림, 건강, 청결함, 자세, 체중, 이성적으로 호감을 느끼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런 점이었다는데요. 그 부분뿐만 아니라 남자다움 혹은 여성스러움, 그리고 유쾌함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바꾸지 못하는 영역에 있는 게 아니라 모두 자기관리 영역에 속한다는 점이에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얼굴이 너무 못생겼으니까 연애를 못한다, 키가 작으니까 못한다, 탈모가 있어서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아무리 키가 작아도 아무리 탈모가 있어도 자기가 관리할 수 없는 영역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영역에서 충분히 바꿔주면 연애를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할게요. 일단 솔루션을 알려드리자면 매일 씻으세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요, 매일 아침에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는 걸 귀찮아요. 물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씻는 건 힘든 일일 수 있어요. 생각보다 제대로 씻지 않아서 냄새가 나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요. 머리 감는 거 되게 싫어해서 모자 쓰고 간다거나 아니면 정말 향수를 뿌리고 간다거나 뭐 이러는 경우도 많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고양이 세수하고, 그리고 매일 샤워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양치도요, 식사 후에 바로 양치 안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손도 잘 안 닦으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매일 세수하고 매일 샤워하고 매일 양치하고 난 후에 집 밖에 나서는 게 사실 가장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걸 귀찮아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게을러요. 게을르다는 건 뭐냐면 자기가 해야 될 기본적인 청결함을 내 온몸을 이렇게 씻지 않는다는 건 집에 가도 비슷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런 것들이 옷 입는 것에서부터 아니면 손이라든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요. 그래서 손톱 사이에 뭐 때가 껴 있다거나 옷이 막 접혀 있다거나 아니면 다림질을 하지 않아 가지고 막 무릎 뒤쪽이 막 다 구겨져 있다거나 아니면 와이셔츠를 보면 여기에 막 주름이 계속 져 있는데 그걸 매일 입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청결하지 않은 건요, 눈에 딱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청결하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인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을 알게 해주죠. 자, 두 번째는요, 다이어트 하세요. 다이어트. 자기관리 영역에서 체중은 진짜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날씬한 사람하고 뚱뚱한 사람 중에서 날씬하고 운동도 하고 몸매를 관리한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는 건 너무너무나 당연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남에 대한 평가는 되게 신랄하게 하면서 자기 체중 관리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을 딱 기간을 정해서 딱 살을 빼고 난 다음에 운동으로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다이어트에도 종류가 진짜 많아요. 칼로리를 줄이는 다이어트, 체질을 바꾸는 다이어트, 다이어트 침이나 한약, 호르몬 다이어트. 정말 다이어트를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데들은 정말 병원들도 많고 아니면 다이어트 전문 회사들도 많고 많아요. 자기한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진짜 찾아야 됩니다. 살이 찌고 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더 나이가 들어 보여요. 본인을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시고 정말 배가 나왔다거나 아니면 벨트 위로 배가 이렇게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딱 달라붙는 옷까지는 아니어도 옷이 너무 작아졌다거나 그러면요, 일단 다이어트부터 하세요. 저도 사실 다이어트라고 하는 것을 정말 평생을 해왔지만 지금도 여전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외모 관리도 못하면서 남의 외모를 평가할 자격은 정말 세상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말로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본인 외모 관리부터 하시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부터 하십시오. 그리고요, 정말로 살이 안 찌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늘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몸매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몸매 혹은 평균의 몸매로 만들어내는 노력들은 정말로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가요, 옷차림입니다. 옷차림은요, 후광 효과를 발휘하거든요. 사람들은 더 잘생기면 잘생길수록, 더 예쁘면 예쁠수록 그 사람을 과대평가를 하잖아요. 이런 현상을 후광 효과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보는데요. 후광 효과는 한 사람의 특출나는 한 부분 때문에 다른 부분들도 과대평가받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요, 그냥 외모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인디애나 대학의 레논 교수팀은 옷차림에서도 이런 후광 효과가 적용되는지를 연구를 했습니다. 59명의 연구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질적 연구를 했는데요. 옷차림을 다르게 입은 13명의 모델을 평가하게 했습니다. 이 모델들은요, 각 색깔, 패턴과 스타일에 맞는 옷을 입고 안 맞는 옷을 입기도 했어요.
최대한 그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서 색깔, 패턴과 스타일이 안 맞는 옷들을 튀지 않은 것들로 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연구 참가자들이 사진을 보고 그 모델의 사회적 위치, 업무 적응력, 그리고 사회성을 평가했습니다. 그 결과 옷의 색깔, 패턴과 스타일을 잘 맞게 입은 사진의 모델을 더 높은 사회적인 위치, 적응력과 사회성이 있을 거라고 평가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런 결과는 의미 있는 차이를 나타냈는데요. 즉, 옷만 잘 입기만 해도 다른 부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활용해서 상대방에게 잘 보여야 할 상황이 오면 옷차림에 신경을 써서 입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자신의 체격에 맞는 옷을 스타일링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자기의 장점을 잘 보이게끔 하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옷차림을 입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체형이나 체격과 상관없이 편한 대로 옷을 입어요. 특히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심해져요. 정장도 입어본 사람들이 잘 어울리게 입고요. 캐주얼도 입어본 사람들이 더 잘 어울리고요. 원피스도 입어본 사람들이 더 잘 소화해요. 자기에게 맞는 스타일을 진짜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전문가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옷가게에 자주 가다 보면 점원이 알려주기도 해요. 그냥 가까운 동네 옷가게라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들리세요. 그러면 자기의 키와 체중 그리고 체격에 따라서 어떤 어울리는 옷이 있는지를 알려주거든요. 자기의 키와 체중 그리고 체격에 따라서 어울리는 옷차림이 진짜 다 다르거든요. 얼굴형이라든지 얼굴의 피부톤 때문에도 어울리는 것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연애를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그런 쪽 전문가를 두고 스타일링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배우기만 하면 금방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백화점에서 옷 사기도 하고 동대문에 가서 옷 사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면요, 진짜 스타일을 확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가요, 자세예요. 자세. 자세는 그 사람을 정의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요, 어깨를 펴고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보고 당당하게 걷죠. 자신감 없는 사람은 어깨를 구부정하게 하고 상대의 눈을 바라보지 못하고 걷는 것도 조심조심해요. 자신감 있는 자세를 만들고 싶다면 일단 어깨부터 펴고 척추부터 펴세요. 그리고 사람의 눈을 보세요. 아주 사소하지만 자세만 펴고 당당하게 있어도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건강관리예요. 건강관리가 진짜 중요한데요. 건강에는요, 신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실제로 사람들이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신체적인 건강이 안 되는 사람들은요, 비리비리해 보여요. 정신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어 보이는 사람들은요, 무언가 불만이 있고 혐오가 있고 그리고 어떤 대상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혐오감을 드러내요. 그래서 혐오감을 드러낸다거나 감정이 깔아져 있다거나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보입니다. 근데 심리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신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요. 심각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정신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병원을 반드시 가셔야 되고요. 신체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운동을 하셔야 되죠. 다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고 싶다면 운동을 하세요. 운동. 운동은 시간을 빼서 따로 한다고 생각하면 건강관리는 진짜 안 되고요. 매일 습관적으로 운동을 하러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운동만 해도요, 얼굴이 혈색이 다르고요. 얼굴이 훨씬 더 생기가 돌고요. 훨씬 더 예뻐 보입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남자다움 혹은 여자다움. 사실 이성에 대한 호감과 관심이 생기게 되는 것의 가장 큰 요소가 뭐냐면 남성성과 여성성이에요. 여자는 남자의 남성다움에 이성으로서의 호감을 갖게 되고요. 남자는 여성의 여성스러움에 끌리게 되거든요. 이것은 남성과 여성을 차별하는 용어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성별의 차이를 표현하는 용어고요. 실제로 여성과 남성의 차이가 호르몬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 호르몬이 결국은 그 성별의 특성을 드러내게 됩니다. 모든 이성은요, 상대방이 남성다움이 있을 때 여성다움이 있을 때 훨씬 더 호감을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성성, 여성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성은요, 힘, 권력, 그리고 근육, 그리고 능력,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뉘거든요. 남자분들이 정말로 착각을 진짜 많이 하시는 게, 능력 있는 사람이 다 이기는 거지, 능력 있는 사람이 다 여자를 다 데려가는 거지, 이게 다 남성성이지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오히려 근육이 있는 남자들도요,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로만 생각을 하면 대답은 찾으실 수가 없을 거예요. 여성성도 마찬가지예요. 남자 입장에서 여성성이 있다라는 여성을 보면 보호하고 싶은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성이라고 하는 건 힘이 없어 보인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예뻐 보인다거나 잘록한 허리라든지 얇은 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특히 이것과 함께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것, 그리고 보호받게끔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것들이 그 안에 포함돼요. 그래서 남성성과 여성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연인관계에서 필요한 호감의 제1요소이기도 합니다. 자, 일곱 번째가 유쾌함입니다. 이성을 만날 때나 사람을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야 또 만나고 싶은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분위기라고 하는 게 사람들한테 되게 중요해요. 하지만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분위기에 우리는 행복한 상황이 더 행복해지고 분위기로 인해서 슬픈 상황이 더 슬퍼지게 마련이거든요. 이렇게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능력이에요. 이런 분위기는 우리한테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가 이성을 보는 상황에서도요, 분위기가 상대의 매력을 더 돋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아이센하고 르빈이 연구를 했는데요. 사람의 기분이 좋아지면 나타나는 변화들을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상황을 연출해서 52명의 연구 대상자를 관찰하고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건 역시도 질적 연구라서 적은 인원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작은 간식을 상대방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그리고 연기자가 다가와서 도움을 청하는 상황까지 이어졌어요. 이런 상황에서 연구 대상자들이 얼마나 잘 도와주는지를 관찰하고 그 후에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간식을 안 받았었던 통제그룹과 간식을 받은 연구 대상자들은 얼마나 연기자의 도움에 응하는지 의미 있는 차이를 냈는데요. 간식을 받은 그룹은 그 연기자에 대한 호감도의 차이도 있었습니다. 기분 좋은 상황이 연출돼서 분위기가 좋아지면 사람들은 그 부탁을 더 잘 들어주기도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호감도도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즉, 누군가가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면 기분 좋은 상황을 조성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꽃을 선물하든 차려입고 가던 재미있는 농담을 나누던 기분 좋은 상황은 사람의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열리게끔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은 상황을 연출을 하는 건데, 실제로 이 유쾌함은 그 사람이 재미있게 해서 웃겨서 그 사람한테 마음을 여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과 코드가 잘 맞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호감을 표현을 하고, 그리고 기분 좋은 상태로 만들어서 분위기를 만들었을 때 마음이 더 쉽게 열린다라는 거죠. 우리는 자신의 외모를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거나 자신을 선택하지 않는 이상을 원망하거나 혐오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결국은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연구 결과처럼요, 우리의 외모 중에서 바꿀 수 있는 영역과 바꿀 수 없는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외적으로 보이는 모든 부분이 이성의 외모를 평가할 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바꿀 수 없는 것 같고 정말 원망만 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자기관리를 할 것인지를 한번 보시고, 지금 당장 잘생기고 예뻐지고 싶다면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주목하고 원인을 파악해서 바꿔야 돼요. 정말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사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많거든요. 씻는 거 정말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옷을 스타일링을 하는 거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모르는 영역은 물어보고 모르는 영역은 질문하고 공부하는 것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잘생기고 예뻐지는 아주 아주 간단한 방법 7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고도 나는 할 수 없어 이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아야죠. 근데 한 가지씩만 바꾸면 됩니다. 한 가지씩만 바꾸셔가지고요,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서 발전하는, 그래서 인기가 많은 분으로 좀 거듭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